성인은 늘 하는 마음이 없어 백성의 마음으로 당신의 마음을 삼는다. 착한 사람을 나는 착하다고 여기지만 착하지 않는 사람도 나는 착하게 여긴다. 왜냐하면 덕이란 착함이기 때문이다. 믿음 가는 사람을 나는 믿지만 믿음 가지 않는 사람도 나는 믿는다. 왜냐하면 덕이란 믿음이기 때문이다. 성인은 천하에 계시면서 자연스레 천하를 위해 그분의 마음을 같이 한다. 백성은 귀와 눈으로 자세히 살피며 성인은 모두를 어린아이처럼 여긴다.
성인은 무상심하여.
성인은 무상심하여.
이 백성심으로 의심이라.
이 백성심으로 위심이라.
선자를 오 선지로되.
선자를 오 선지로되.
불선자도 오역 선지하니.
불선자도 오역 선지하니.
덕은 선이라.
덕은 선이라.
신자를 오 신지하며.
신자를 오 신지하며.
불신자도 오역 신지하니.
불신자도 오역 신지하니.
덕은 신이라.
덕은 신이라.
성인은 제 천하에.
성인은 제 천하에.
흡흡의 천하하여.
흡흡의 천하여.
혼기심이라.
혼기심이라.
백성은 개주 기 이목이요.
백성은 개주 기 이목이요.
성인은 개해지라.
성인은 개해지라.
성인은 무상심, 늘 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 나는 이래, 추만호 나는 이래, 뭐 이렇게 그 추만호 마음은 늘 이래, 뭐 이렇게 하는, 늘 하는 그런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그럼 늘 하는 마음이 없으면 도대체 어떻게 한다는 건가? 이제 그 다음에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이 백성심으로 의심이에요. 백성들의 마음을 갖고 의심, 자기의 마음을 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훌륭한 어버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이의 마음을 갖고 내 마음을 삼으면 훌륭한 어버이가 돼요. 내가 훌륭한 교사나 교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학생의 마음으로 자기 마음을 삼으면 훌륭한 교사나 교수가 돼요. 마찬가지죠. 대통령이나 왕도 나는 진보니까 나는 보수니까 이런 게 아니고 백성들이 갖고 있는 마음, 그것을 갖다가 자기의 마음으로 가지면 그러면 정말 훌륭한 임금이나 대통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선자를 오선재예요. 착한 일을 오선저. 나도 그를 착하게 여겨. 나도 그를 착하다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니까 거기다 여기다를 꼭 넣어주라고 그랬죠. 동사로 해서 안 되면 거기다 여기다를 넣으면 상당히 많은 부분이 풀어진다고. 그런데 착한 사람을 내가 그를 착하게 여겨. 그건 말이 돼. 근데 불선자도 오역선지예요. 착하지 않은 사람도 나는 또한 그를 착하게 여겨. 이거 아주 대단하죠. 이럴 정도로. 이거 정말 어려운 일인데. 왜 그러냐? 덕이라는 것은 선한 것이기 때문에 덕을. 덕을. 우리가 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예요? 무엇을 행한 결과로서 나타나는 게 덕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전부 다 행한 결과라는 것은 착하기 때문에 덕은. 또 그런가 하면 신자로 오신지요. 믿음이 있는 사람. 무엇을 하면 딱 약속을 하면 약속을 잘 지키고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약속을 하나도 안 지키는 사람 굉장히 많죠. 신자, 믿음이 가는 일을 오신저, 나도 또한 그를 믿어. 그 다음 말이 무서워요. 불신자도 오역신지예요. 믿음이 도대체 믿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정말 많죠. 이런 불신자도 오역신저. 그렇게 믿음이 가지 않는 사람들도 나는 또한 그를 믿어. 왜 그렇게 믿냐?
덕이라는 것은 어떠어떠한 것을 행한 결과, 그게 덕이란 말이죠. 그것이 어질면 인덕이 되는 거고, 의로우면 의덕이 되는 거고, 이제 그런 건데요. 그게 바로 이 덕이라는 것은 신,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인은 제 천하에, 성인은 천하에 있으면서, 누군들 천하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특히 성인은 제 천하, 천하에 있으면서 흡흡의 천하하야. 그 흡흡하는 것은 이게 뭐 이렇게 별 뜻이 없어요. 그냥 자연스러운 어떤 형용 그런 거예요. 성인은 천하에 계시면서 자연스레 우리 천하, 천하를 위하여 혼기심이에요. 그 마음을 거기에다 혼 던진다, 섞는다, 거기다 던져 놓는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백성은 개주기이목이에요. 그래서 백성들은 모두 주목해. 뭐를 주목하냐면 기이목. 그들의 귀와 눈을 갖다가 전부 다, 이게 저 주는 물댈 주자거든요. 물을 쪽쪽쪽 화분에다 물을 준다든가 또는 이 컵에다 물을 따른다든가 아주 골똘하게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백성은 모두 다 이 자기 자신들의 귀와 눈을 갖고 이렇게 몰두해요. 성인은 개해지라. 성인은 모두를 다 해, 어린아이 해. 이 해가 동사예요. 어린아이처럼 전부 돌로 여긴다. 보살핀다. 그런 말이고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보죠. 성인은 성인은 무상심하여 이 백성심으로 위심이라.
성인은 무상심하여 이 백성심으로 위심하여.
선자를 오 선지로되 불선자도 오역 선지하니 덕은 선이라.
선자를 오 선지로되 불선자도 오역선지하니 덕은 선이라.
신자를 오 신지하며 불신자도 오역 신지하니 덕은 신이라.
신자를 오 신지하여 불신자도 오역 신지하니 덕은 신이라.
성인은 제 천하에 흡흡의 천하하여 혼기심이라.
성인은 제 천하에 흡흡 위 천하하여 혼기심이라.
백성은 개주 기 이목이요 성인은 개해지라.
백성은 개, 주, 기목이요 성인은 개해지로다.
해보셔요.
성인은 무상심하여 이 백성심으로 위심이라. 성인은 <clears throat> 늘 늘 마음이 없으며 없는데 왜 없냐면 백성들의 마음으로 마음을 삼기 때문이다. 선자를 오 선지로되 불선자도 오 역선지하니 덕은 선이라. 착한 자를 나는 착하다고 생각하고 착하지 않는 자도 나 또한 착하다고 여기니 덕이라고 하는 것은 선이로다. 신자를 오 신지하며 불신자도 오 역신지하니 덕은 신이라. 믿는 자를 나는 믿는 자라 하고 불신자도 나 또한 믿는 자라 하니 덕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다. 성인은 제 천하에 흡흡이천하여 혼기심이라. 성인은 천하에 존재하면서 그 천하를 위하여 자연스럽게 그 마음을 던진다. 같이 한다. 백성은 개, 주, 기이목이요 성인은 개, 해지로다. 백성들은 모두가 귀와 눈으로서 모두 그렇게 생각하는데 성인은 모두 어린아이들이라 여긴다.
네, 그 다음 해보세요.
덕이란 착함과 믿음이기 때문에 성인은 백성의 마음으로 자기의 마음을 삼는다는 것이네요. 착한 사람을 착하게 대하고 믿음 가는 사람을 믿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는 사람들도 착하게 대하고 믿는다는 것은 위선 아닌가요? 옳은 말이네. 당연한 말씀이야. 이것은 옳고 저것은 그르다 하는 분별하는 마음에서 볼 때엔 분명 위선일세. 그러나 성인의 마음은 어떻다고 하던가. 시비의 분별과 선악의 판별을 넘어선 무차별의 마음이야. 억지로 꾸며낸 위선적인 것은 아니야. 사물이나 사람이 어지럽히지 못하는 청정한 마음이야. 천지 만물을 있는 그대로 비춰주는 거울과 같은 청정한 마음이야. 월인 천강지곡이라고 들어봤지. 달은 모든 강에 제 모습을 드러낸다는 것이 월인 천강이지. 이 강은 달빛을 비춰주고 달래 저 강은 안 비춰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고로 비춰주니 이것이 달이 달되는 까닭이야. 해 역시 마찬가지 아닌가. 햇볕을 고루 쬐어주어서 달래 쬐어주지 않는 곳이 없으므로 이것이 해가 해되는 연유야. 성인 또한 그러하네. 성인은 천하에 계시면서 자연스레 천하를 위해 당신의 마음을 같이 하시네. 착하고 믿음 가는 이에게만 그렇게 대하는 것이 아니고 착하지 않고 믿음 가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달래 대하지 않으므로 이것이 성인이 성인되는 소위야. 해와 달처럼 차별이 없으므로 백성들은 성인을 해와 달 보듯 분명하게 바라보는 것이고 해와 달이 차별 없이 그러하듯 성인 또한 백성들을 어린아이처럼 돌보는 것이지. 그러므로 노자는 백성은 귀와 눈으로 성인을 자세히 살피고 성인은 모두를 어린아이처럼 여긴다고 하였다.
네. 잘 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